재벌집 막내아들 십사 화 리뷰 시작합니다. 부모라는 족속. 살인교사 사건 피의자가 된 이필옥은 진도준의 도움으로 출국합니다. 진윤기가 이필옥을 공항까지 배웅하는데요. 차 안에서 나누는 이필옥과 진윤기의 대화들이 많이 먹먹했습니다. 본인들의 의지와 무관하게 만들어진 각자의 처지로 서로에게 주게 된 상처들을 처음으로 이야기하는 자리였을 것입니다. 다소 격앙되었지만 차분함을 잃지 않았던 진윤기와 이필옥의 눈물이 비지엠과 어우러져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필옥은 진윤기를 친자식과 똑같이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반찬을 해 먹였다 합니다. 그러나 어린 나이여도 진윤기는 매순간 느끼고 있었죠. 순양의 승계 따윈 꿈도 꾸지 말라는 이필옥의 눈빛을요. 아버지가 반대하는 영화 공부와 결혼을 함으로써 순양의 승계로부터 스스로를 배제시킨 이유가 바로 이필옥에게 시위하는 마음이었다고 하네요. 그 큰 정심제에서 대가족이었지만 의지할 사람 하나 없이 어린 진윤기가 자라면서 마음이 참 추웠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삼 화에서 진윤기는 진도준에게 진양철의 병실 씨씨티비를 공개하자고 합니다. 인지능력을 상실한 상태에서 작성한 유언장을 무효로 하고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생각인 거죠. 혼외자라는 출신 때문에 자신은 꿈조차 꿀 수 없었던 순양의 후계자 자리를 아들인 진도준은 가능하다고 본 것입니다. 진양철이 인정한 순양의 후계자이고 진화영이 순양생명 지분과 백화점 지분의 교환을 제안했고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으로 지주사 지분을 확보하게 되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도준은 오히려 이항재에게 진양철 병실의 씨씨티비 영상을 삭제하라고 합니다. 진양철의 명예를 위해 자격이 안 되는 진영기 삼남매가 순양을 차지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진윤기의 말에 동의할 수 없던 거죠. 진양철의 명예를 위해 진양철의 치부를 드러내자는 것이니까요. 진윤기는 깨닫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자신도 다른 진씨 집안 사람들처럼 못할 게 없는 잔인한 족속이었다는 것을요. 그러면서 이필옥을 조금은 이해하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 자체가 이필옥에게는 큰 상처였을 거라고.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진윤기의 말에 이필옥은 떨리는 숨소리와 함께 눈물을 흘립니다. 십사 화에서는 모현민이 임신을 하면서 자신의 아이가 순양의 주인이 되는 걸 방해한다면 그게 남편인 진성준이라도 가만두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식을 위해서는 못할 게 없는 족속의 모현민도 합류하게 되는군요. 진성준도 아빠가 되니 더 큰 동기부여를 받게 되고 순양의 총수 자리를 가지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하려 하겠죠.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존재라 하지만 정작 그 자식들은 부모는 안중에도 없고 사실 부모도 자식을 위한다는 명분하에 자신의 욕망을 자식을 통해 실현시키려는 것으로만 보입니다. 이항재의 배신. 화조도 진품의 행방이 궁금했었는데 진성준이 이항재에게 보냈었군요. 진성준에게 진양철의 선망 증세를 알려준 것도 이항재였습니다. 이항재의 배신은 이미 십이 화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네요. 십이 화에서는 이사회장의 진양철이 갑자기 등장하여 진도준을 밀어준 덕에 진도준이 사장 후보가 될 수 있었지만 주총에서는 진도준이 유산에 눈이 먼 폐륜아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진실은 진도준이 진양철의 치부를 드러내고 싶지 않아 병실 씨씨티비를 지우라고 이항재에게 지시한 것이었지만 이항재는 유원장의 불만을 품은 진도준이 진양철에게 행패를 부린 사실이 없다면 왜 씨씨티비를 지우게 했겠냐며 사실을 왜곡합니다. 그 결과 순양금융지주사 대표이사로 진도준이 아닌 이항재가 선임되죠. 이항재를 내세워 대표이사 우호 지분 칠 퍼센트까지 확보한 진영기, 진동기에게 진도준은 더 이상 지분 싸움에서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이항재는 자리 말고 순양의 지분을 원합니다. 마름으로 전전하기엔 이제 너무 늙고 지쳤다 합니다. 마름이 아닌 주인으로 살고 싶다는 소원이죠. 진성준은 진도준을 끌어내리는데 도움을 준 대가로 이항재의 소원을 들어주는 듯 싶었으나 이항재에게 내민 것은 이항재가 진양철의 차명 계좌를 횡령했다는 증거자료였습니다. 배신의 배신이네요. 이항재는 주인이 되고 싶으면 다시 태어나라는 진성준의 모욕과 함께 지주사 사장 자리도 내놓고 순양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됩니다. 조그마한 땅이라도 평생이란 순양에서 갖고 싶다는 이항재의 억울하고 절박한 절규를 태어나자마자 순양의 후계자 소리 듣던 진성준이 이해할 리 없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비웃지는 말았어야죠. 마름에게도 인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금의 공감과 대우를 해줬더라면 이항재를 적으로 돌리지는 않았을 텐데요. 진도준의 각성. 이항재는 진도준에게 말합니다. 진양철이라면 씨씨티비를 지우라고 했겠는가? 라고요. 진도준이 진양철의 명예를 지켜주고자 한 마음이 결국은 진도준의 약점이 되어 전쟁 같은 승계 싸움에서 결정적으로 밀리게 한 것입니다. 진도준은 진양철이 자신에게 유산을 왜 남기지 않았는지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진양철이 지금의 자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지는 깨닫게 됩니다. 전쟁에서 측은지심 같은 건 사치에 불과하다는 것을 각성한 것이죠. 진도준은 순양가 사람이지만 정치적 야심이 있는 고모부 최창재를 전면에 내세웁니다. 기자회견을 열어 순양의 편법 승계를 돕는 금산분리 완화법을 반대한다며 대선 출마를 선언하게 하죠.
이로 인해 최창재는 경제민주화의 아이콘이 되고 진양철 회장을 향했던 국민적 추모 열기는 진양철을 향한 분노로 차갑게 돌아섭니다. 이제 진도준은 성공한 기업가로 국민의 존경을 받던 진양철을 정경유착과 불법증여 편법 승계를 도모했던 파렴치한 기업인으로 추락시키고 그의 숙원사업이었던 순양금융지주회사마저 무산시키면서 자신의 약점이었던 진양철을 밟고 진짜 전쟁에 참전하게 된 것입니다. 진양철의 유산. 이항재가 진도준에게 진양철의 유산을 전해줍니다. 진성준이 이항재를 토사구팽만 하지 않았어도 진양철의 유산이 진도준에게 전달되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이항재가 새로운 주인으로 진도준을 택했나 봅니다. 진양철의 유언이 담긴 유에스비와 일화에서 윤현우를 죽게 만들었던 순양 마이크로의 비자금이었습니다. 순양 마이크로의 비자금은 진양철의 것이었군요. 진양철은 누구보다 진도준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양철에 대한 동정심마저 버리고 자신을 밟고 가야 순양을 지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도준을 사지로 내몰 거라고. 그러나 막상 유언장을 작성할 때는 진도준이 누구냐는 말에 한참 말이 없다가 내 손주다. 내를 가장 많이 닮은 손주다 라고 처음으로 회장 진양철이 아닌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입니다. 이 장면은 진도준도 울고 시청자들도 다 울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순간에도 좀 울컥합니다. 진양철은 이 유언장의 의미를 진도준이 깨닫게 되면 순양 마이크로의 비자금을 전달해주라고 했다 합니다. 그러나 이미 진도준은 스스로 깨닫고 진양철을 밟고 일어섰죠. 비자금 육억 달러, 사실 진도준의 재산이 육억 달러는 훨씬 넘겠죠. 이 비자금이 의미가 있는 것은 완벽히 세탁된 돈이라는 거죠. 이 돈을 어느 용도로 사용하게 될까요? 아마도 순양 승계와 관련하여 결정적인 곳에 쓰일 것 같습니다. 내용이 길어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곧 십사 화 리뷰 이 편에서는 진동기도 속고 저도 속은 백색무의학이 진동기에게 파놓은 진도준의 함정, 진도준과 윤현우와의 만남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